채수현 씨는 생애 처음으로 나간 가요제에서 대상을 받기 시작하면서 세 번 연속해서 대상을 거머쥐었던 실력자이기도 합니다.
와, 기대돼, 기대돼. 아, 진짜 궁금해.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트롯과 구수하게 사랑에 빠진 무공의 청정구역의 매력 채수현입니다.
신박한 매력이 있네. 신박한 매력이 있다. 되게 시골 소녀 같은데?
부산 사람인가? 채수현입니다.
약간 좀 사투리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는 경상남도 진주에서 왔어요.
아, 진주.
어, 진주. 잘 왔어요.
서울에는 자주 오십니까? 어떻습니까?
이번에 다섯 번째인가 왔어요.
아, 그렇게 저 많이 오시진 않으셨네요.
네.
네네. 어, 서울 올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사람 많고 건물 많다. 복잡다.
복잡다. 복잡다.
신박.
<laughs> 귀여워. 좋은 사람.
그래?
좋은 어, 내
그래 보여? 어, 나도. 너 확 왔어요. 좋은 사람. 그래 보여? 진짜 착해 보여. 어. 좋은 사람이에요.
다음 대결자는 채수현 씨가 주목한 후공자 전국 가요제 재패 김나율 나와주십시오. 김나율 씨도 나가기만 하면 가요제에서 온갖 상을 또 싹쓸이하는 그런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어, 왜 이렇게 대상이 많아.
가요제 뭐 수상 경력이 아주 화려한 두 분의 대결입니다.
일 라운드부터 챔피언끼리 싸워?
<laughs>
그게 진짜 무섭다.
뿌이 뿌이 뿌이.
어, 채수현 씨와 김나율 씨는 어떻게 서로 뭐 가요제에서 만난 적은 없습니까?
어, 멀리서나마 이름 정도 서로 알고 있던 사이입니다.
아, 아, 그래요?
맞습니다. 네.
어, 굉장히 두 분 어, 분위기가 지금 굉장히 서먹서먹합니다.
냉랭합니다.
예, 좋습니다.
아, 왜 이렇게 무서워?
서로에게 한마디씩.
나율 언니, 그동안 운이 좋으셨던 것 같은데 그 운빨 오늘 제가 영원히 끊어드릴게요.
영원히?
어, 영원히?
영원히?
어, 영원히?
야, 운빨을 끊는다는 얘기는 처음 들어본다.
세다, 세. 와, 겁나 세다.
언니가 올해 가- 유명하다는 가요제만 싹 다 나갔었는데 한 번도 널 본선에서 본 적이 없네.
어머, 어머, 어머.
본 적이 없네.
어머, 어머, 어머.
와. 아, 아픈데 찔렀다.
되게.
아픈데 찔렀어.
진짜 가왕이 누구인지 제대로 보여줄게.
화이팅!
자, 먼저 채수현 씨의 무대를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약간 시골 소녀 느낌도 나지만 나름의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있어서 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갱상도 아이가.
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어~라 몸부~~림~~ 치며 울~~며 떠난 사~람~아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다.
아, 잘한다. 아이고, 야, 진짜 잘한다.
불러도 대답 없는 흘러간 사랑 흘러간 사랑 흘러간 사랑 차라리 잊으리라 차라리 잊으리라 맹세 슬프다.
채수현 씨의 무대였습니다. 올 하트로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채수현 씨. 예.
와, 진짜 잘한다.
너무 잘한다. 진짜 잘해.
아, 진짜 챔피언도 다르다.
챔피언 다르네.
와.
와.
올하트를 받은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채수현 씨. 김연자 마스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사실은 남인수 선생님의 고향이 진주죠?
맞아요.
그래서 그 노래를 지금 부르신 거죠?
맞아요.
아, 대단해, 예양심이.
오.
추억의 소약은 정말 어려운 노래예요.
음.
이거는 저희들 프로도 도전하는 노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채수현 씨가 어떻게 부를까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근데 퍼펙트였어요.
네네네. 야.
감사합니다.
장윤정 마스터, 이거 어떻게 보면 이제 원석에 가까우신 분인데 진짜 그죠?
네네. 그 처음 이 노래 처음에 시작할 때 보통 대부분의 여자 가수들이 이 노래 커버할 때 보면 다시 한번 뻔해서 꺾고 시작하거든요.
음.
근데 거기를 안 꺾어가지고 어머 너무 어머 웬일이야 너무 신선해 이러, 이러면서 집중을 하고 듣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그 얼~굴이. 일단은 예전 노래를 부를 때 식상하거나 누군가의 흉내를 내는 것처럼 들리기 시작하면 뻔하게 플레이가 돼서 뒤에는 사실 안 들어도 그만이라는 느낌이 드는데 굉장히 신선하게 불렀고
맞아, 맞아.
어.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채수현 씨의 무대를 보면서 제가 처음에 양지은 씨를 만났을 때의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니까 그 뭐 모습이 닮았다가 아니라 뭔가 대단한 내공이 있는 것 같고, 미워 보이는 구석이 전혀 없는.
음. 네네.
네. 그래서 앞으로 쭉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시즌 투의 양지은 씨 생각이 난다는 건 어, 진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채수현 씨 올하트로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이번에는 김나율 씨가 이제 무대 위로 오시겠습니다.
나율 언니 화이팅!
긴장돼 있어, 어떡해.
제가 앞에서 올하트 받아가지고.
아, 부담되겠다.
우수상, 최우수상, 대상, 올해 가요제를 싹 다 제패하고 온 트로트계의 유망주 김나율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만만치 않아.
올해도 가요제에 많이 나가셔서 상을 많이 가져가셨네요.
네.
네. 아니 뭐 다른 사람도 좀 타게 좀 이렇게 좀 양보 좀 해주시지.
양보 좀 하시지.
그러니까.
나가면 대상, 최우수상 뭐 아유 올해도 뭐 많이 받으셨습니다.
진짜?
그러나 위기입니다. 올하트를 받지 못하면 다음 라운드를 갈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예, 위기예요.
와, 관문이 높네. 관문이 높아.
야, 어렵다.
김나율 씨의 무대를 시작하겠습니다.
잘했으면 좋겠다.
아, 둘이 같이 올라갔으면 좋겠다.
파이팅! 파이팅!
오.
흥이야 흥 띄워라 흥이롭다 흥이롭구나 추하추동 축제로다 덩실 덩실 흥 띄워라 올기역 자추를 당겨라 청이야 백이야 만세 올기역 자풍아 굴려라 비켜라 나가라 이겨라 남게 얼싸 좋다 얼싸 좋다 허리랑 고개 스리랑 고개 사도 팔도 사방 팔방 넘어간다. 허리랑 고개 스리랑 고개 동서남북 팔도강산 넘어간다.
너무 잘하네.
인도야야 노야 에라 인도야야 노야 에라 에야디야 오라디야 놀아보세 오라디야 놀아보세 놀아보세 놀아보세.
완벽해.
하트, 하트, 오라트.
허리랑 고개 스리랑 고개 사도 팔도 사방 팔방 넘어간다. 허리랑 고개 스리랑 고개 동서남북 팔도강산 넘어간다. 흥이야 흥이야 흥이야.
오라트, 오라트.
아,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김나율 씨의 무대 역시 올하트가 나왔습니다. 예, 채수현 씨와 마찬가지로 김나율 씨도 올하트, 더블하트가 연속해서 나왔습니다.
와, 근데 챔피언도 진짜 너무 잘한다. 아, 챔피언도 무섭다.
아, 챔피언부답습니다. 김연자 마스터는 아까 우리 저 채수현 씨한테 예, 퍼펙트 아주 죽였어 뭐 이런 얘기 하셨는데 김나율 씨 노래 얼마 시작도 안 돼서 그냥 하트 주시더만요.
눌러버렸어요.
뭐 더 들을 필요도 없다.
더 들을 필요도 없고요.
네.
목소리 딱 들은 순간에 아, 이건 누를 수밖에 없다 생각했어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와. 나율 씨는 좀 걱정은 되긴 했어요.
음.
오프닝에 너무 비트를 다 쪼개서 퍼포먼스를 해가지고 아, 첫음이 좀 어, 걱정이 좀 됐는데 아, 에너지가 있는 분이구나.
네네네네.
어, 투자할 만한 이 에너지를 쏟을 만한 힘을 갖고 있는 분이구나. 어, 흥나율이라는 그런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흥하면 붐 아닙니까?
네.
앞에 있는 장구를 이용해서 같이 퍼포먼스를 즐겼는데 지금 좀 부셔졌습니다.
아, 지금 다 부서졌어요.
그래서 요거 좀 더 보수를 엠씨님 좀 부탁을
네, 다 부셨어요.
아, 진짜 나 부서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흥이, 흥이 뭐 났으니까 예, 흥이 안 났으면 뭐 모르겠는데 예, 대단합니다.
아.
장윤정 마스터가 채수현 씨 보면서 이제 양지은 씨 생각이 많이 났다 그랬는데 실제로 양지은 씨 노래는 지금 이제 김나율 씨가 부른 거거든요. 예, 김나율 씨 보면서는 어떤 생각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그 이름 모르는 산을 막 등산하고 있는데 생각지도 못한 폭포를 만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어.
너무 시원하고 개운하고 청량함이 느껴지는 폭포수를 만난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어. 예.
근데 이제 두 분의 무대를 보면서 이렇게 해야 둘이 같이 빛날 수 있다는 게 확실히 느껴져요. 그러니까 챔피언 벨트를 각각 메고 있는 사람들인데 둘 다 어쨌든 도전을 해서 방어를 해낸 거잖아요, 각각. 그랬을 때 이 벨트가 빛이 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너무 멋진 대결을 펼쳐주신 것 같고, 이런 분들이 가요제에 나가서 노래할 때 가수들이 이제 축하 무대를 하러 가면은 이분들은 참가자로 그 자리에 있는 거거든요.
음.
그때 얼마나 그렇게 오고 싶겠어요. 축하 무대를 하는 가수의 자격으로 이 무대에 오, 서고 싶겠어요.
음.
근데 그게 자꾸 이렇게 한 발 두 발 멀어질 때마다 다른 가요제에 또 도전을 해보고 또 다른 곳에 문을 두드려보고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다닌 세월이 꽤 있었을 텐데,
대상을 아무리 많이 탔어도 아, 초대 가수분들이 선 무대에 저도 서고 싶다 언젠가.
아, 나는 언제쯤, 도대체 언제쯤 저 자리에 설 수 있을까? 그 목표 하나만으로 가요제를 계속 나갔던 것 같아요.
이제 두 분은 가수를 꿈꾸는 참가자들이 있는 가요제에 초대 가수로 초대가 되어져서 갈 수 있는 실력들을 갖춘 것 같아서 미리 축하드립니다.
음. 아. 네네.
감사합니다.
어, 진짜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뭉클하다 뭔가, 맞죠?
채수현, 김나율 두 분 모두 올하트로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 더블하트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아, 잘한다.